꿀하. 내일부터 제가 이박 삼일 솔캠을 가요. 어, 내일이랑 모레 이렇게 연달아 안 가면은 영상이 또 늦어질까봐. 근데 너무 겁나는 게 솔캠이라는 거예요. 솔캠. 지금 봐봐요. 이렇게 차 지금 점검하고 있어요. 싹 그 청소하고. 그 이쁘죠? 너무 이쁘죠? 이렇게 똑딱 세팅을 해놓고 떠납니다. 댕댕이들이랑 떠나고요. 어, 내일은 노지를 가서요. 진짜 솔캠. 근데 혼자는 죽어도 못 갈 것 같고 춘향이랑 몽룡이 데리고 가고요. 어, 무서, 너무 무서우면은 중간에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이번 컨셉은 더 미니멀하게 떠나는 여행이에요. 그래서 내일은 어, 김포에 있는 곳을 가고요. 그리고 모레는 육백마지기 근처에 있는 산너미 목장 차박 되는 코스로 예약을 했어요. 화장실은 좀 멀리 떨어져 있다 해서 내일 모레 미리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카메라 내일 킬게요. 지금 청소 청소하고 있어요. 청소. 근데 진짜 무서우면 저 그냥 도중에 그냥 내려옵니다. 꿀하 일어났어요. 얼음 빌리러 왔습니다. 이곳에서 제가 얼음 좀 빌려가서, 안녕하세요. 캠핑 시계 가겠습니다. 채소 주문이 칠천 원인데 왜 칠천 원이냐? 사장님이 좀 힘들게 살아요. 그래서 그 마음을 안다고 어, <laughs> 아무리 압구정이라도 고시텔도 있고 힘드시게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자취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채소 주문 칠천 원. 투덜투덜거리면서 칠천 원. 그쵸? 거기다 이제 주문하실 때 꿀두피 얘기를 하시면 서비스를 더 넣어주신다고 합니다. 반을 제가 다 훔쳐가네. 배달, <laughs> 배달의 민
제발 그만해.
오늘의 파스타 맞아? 맞았어. <laughs> 감사합니다. 청양고추, 파, 양파랑 무가. 춘향이, 몽룡이 안녕. 첫 끼를 세 시에 먹네, 세 시에. 와.
양갈래라고? 어, 첫 번째 양갈래야. 오른쪽, 오른쪽. 아. 지금 막 무작정 뭐 들어가고 있어요. 아, 춘향아, 머리 얼굴 조심해. 춘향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조심하라 했지? 바깥에 쳐다보지 마. 야야야, 이거 불사대기 봐, 불사대기. 창문을 닫아야겠다. 어, 와, 진짜 씨. 여기서 혼자 할 수 있다고? 아, 씨. 살벌한데. 아, 오케이. 더 이상 길은 없, 있나? 세팅 다 할 때까지 내리지 마. 너 아까 잠깐 내려줬다고, 어? 주워 먹고, 어? 너도, 응? 기다려. 아빠 세팅해주고 올게. 와, 아무도 없어요. 더 이상 길이 없고요. 오, 코스모스 안녕. 오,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게 여기 있어. 뭘 의미하는 거야? 일단 아까 핸드폰으로 좀 찍었는데, 어, 제가 가려고 했던 그 전망대 있잖아요. 전망대에는 벌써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요. 가족 단위로 많이 와 있어서 제가 할 수 없었고, 그 위에 또 그, 어, 정자가 하나 있는데 거기 또 이제 랭글러 이제 다른 분이 오셔서 스텔스 차박으로 계시더라고요. 하, 너무 좋죠. 아니, 지금 다 갔는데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다른 곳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석양 보이세요?
밑에 랭글러 차주분 혼자서 스텔스 차박하신다는데 하나도 안 무섭다고 하대요. 안 무섭대요. 그리고 저기 보이세요? 저쪽. 제가 저, 저기서 저기서 하려고 했는데 가족분들이 와 계셔서 일단 지금 큰일 났어요. 어디 다른 곳을 찾아야 돼요. 야, 보이십니까? 그래서 아, 진짜 포기하고 갈까 생각했는데 아까 좀 걸어서 들어와 봤더니 골목 하나 있더라고. 여기에 지금 겨우 찾았습니다. 이거라도 없으면 저는 이거 집 가야 돼요. 세팅하겠습니다. 큰일 났다 진짜. 세팅을 어디 쪽으로 해야 되냐? 저쪽에서 해볼까? 와, 씨. 와, 근데 조금 무섭다. 카메라 가려지잖아, 몽룡아. 빨리 껌껌해지기 전에 세팅을 해놔야지. 무서워, 진짜 무섭거나 그러면 피신할 수 있게끔 빨리 세팅해야 될 것 같아요. 집에 있는 거 최대한 돈 아껴서 장 안 보고 가지고 와서 음식 해 먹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 등갈비찜입니다. 모기가 엄청 많아. 솔직히 춘향이랑 몽룡이가 없었으면 제가 이렇게 솔캠 여기서 안 할걸요? 솔캠 하는 게 좀 로망이긴 했는데 굳이 산에서 혼자 안 할 것 같아요. 마음이 급해. 점점 껌껌해지고 있단 말이에요. 해가 빨리 떨어져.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죠. 이해하시죠? 제가 오늘 확실히 경험을 해서 여러분, 솔캠이 진짜 무섭나 안 무섭나 제가 있는 리뷰, 솔직 리뷰. 유튜버들 진짜 솔캠 한다? 진짜 혼자 솔캠 한다? 내가 한번 해볼게. 할, 할만한지 안 할만한지. 집베개가 짱이죠. 백패킹 아니잖아요. 아, 됐다. 해가 뉘엿뉘엿 다 지고 있고요. 이렇게 세팅 다 했어요. 무서워서 킨 거 아니에요.
그런데 출애굽기 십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야, 내가 별짓을 다 하고 있네. 별짓을 다 하고 있어. 아니, 원래 이러고 멘트 없이 해야 되는데 <laughs> 멘트 없이 진짜 조용하게 하시더라고. 이 소리들만 나게. 죄송합니다.
그거 맞나요? 멘트 없었어. 양말에다 갖고 왔어. 양말에다 깨질까. 유에프오야, 비행기야. 앉아, 딱 거기. 그렇지. 있어. 딱 앉아. 딱, 딱. 있어. 국간장은 무조건 해야 돼. 아, 깜짝이야. 올리고당. 이건 선물 받은 건데 짱이에요, 짱. 홈에다 잘 꽂아줘야 돼. 확실히 걔네들이랑 있어갖고 그런지 몰라도 아직까지는 뭐 크게 무섭다, 가야 되겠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여기다가 수프도 안 넣고 된장을 좀 넣고, 몰라, 넣어야 된다는데. 아, 자꾸 이 물이 많아지는데 더 넣어야 되나? 등갈비를 이게 썰어서 넣더만요. 나 근데 썰지를 못했어. 난 써는 게 아닌 줄 알았지. 아씨, 이 물도 너무 많은데? 아, 이거 김치찌개인데 그냥 이거? 아이씨. 아, 어디 고추장 넣으란 말은 진짜 없는데 넣지 말까? 어, 자꾸 뭐 하얀 게 있는 거 같냐 앞에. 씨. <laughs> 자꾸 그런 생각을 하니까 쪼는 거야 사람들이. 사람이 제일 무섭지. 난 여기서 귀신 나타나는 것보다 사람이 그냥 뚝 서 있으면 나는 진짜 와, 미안하다. 너네들 버리고 도망가진 않을게. 아, 맛이 진짜 뭐 오묘하네요. 햇반에 그냥 여기다 넣어도 데워질 것 같은데? 비닐 랩해서 따로 데우지 말고. 그러네? 깠다. 그냥 에 두부를 안 낼 뻔했어요. 와, 구라 안 치고, 진짜 구라 안 치고 사진 찍는 셔터 소리 났어요. 어, 알람 알람 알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 아, 네, 타이머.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제 먹을 시간이에요. 이야, 뭐 먹음직스럽게 익었어. 어, 충분히 이것도 햇반도 익었을 것 같고. 근데 팔 분 갖다 안 될 것 같은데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 좀 더 더 할게요. 팔 분 갖다 안 될 것 같아. 좀 더 더 할게요. 신양이 이거 덮고 자고 있어? 이거 베고 자고 있어?
아, 일단 밥부터 익었나 보자. 아, 뜨거워, 뜨거워. 와우, 와우, 와우. 나쁘진 않아. 그냥 먹을게요. 일용할 양식이니까 투정하지 않고 불만하지 않고 먹겠습니다. 이것도 없어서 어? 못 먹고 어? 굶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은데 감사할 줄 알아야지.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뻑뻑하네. 근데 왜 뻑, 내가 뭐 잘못했나? 왜 뻑뻑하지? 응, 또 이분이 괜찮다. 냄새도 안 나고. 음, 농담하는 게 아니고요. 아니요, 농담하는 게 아니고 처음 한 거 치고 성공, 성공적이에요. 그냥 김치찌개인데 등갈비가 들어간 거예요. 갈비찜 같은 거 생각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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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몽룡아, 춘향이 웬일이야? 아빠 이거 먹는데? 몽룡아, 몽룡이, 몽룡이, 춘향이. 안 돼, 안 돼. 너네 이따 밥 먹어야 돼. 음. 그러면 잘못 깨면 이빨 다 빠집니다. 뜨거워서 조심하셔야 돼요. 음, 우와, 아무 맛 안 나요. 야, 이렇게 하기도 힘들다, 그쵸? 자, 순서를 정할게요.
국물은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왜냐? 이 뼈에서 나온 육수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웬만한 김치찌개에 뺨칠 정도로 맛있다. 그건 인정. 근데 두 번째, 내가 생각했던 드라마틱한 그런 등갈비의 약간 육즙 녹는 듯한 그런 야들야들한 그런 식감은 없었다. 의외로 냄새가 나지 않았다. 준비 과정을 확실하게 하지 않고 겉핥기식으로 만들었지만 맛은 쏘쏘. 내가 제일 궁금했던 이 무 맛은 무 맛이에요. 없어요, 무. 와우. 호호호. 하하. 근데 그거 아세요? 우리 내일 먹으면 맛있어. 또 이게 신기해. 캠핑엔 웬만하면 밀키트 먹자. 자, 시계 가자. 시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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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춘향이, 아이 춘향이, 아이 춘향이. 야, 몽룡아, 왜 귀신 없냐? 덜 무서워. 확실히 근데 얘네가 있으니까 확실히 안 무서워. 야, 별도 뭐 하나도 안 보이네요. 보이네? 근데 많이 보이진 않아요. 어, 죄송합니다. Excuse me. 쓰이게. 자, 그럼 라면 먹고, 오늘은 지금 몇 시야? 아홉 시. 그 자고로 라면은 들불었을 때 먹어라. 야, 옛날에 아빠가 처음 라면, 컵라면 저 애기 때도 육개장 있었거든요. 여기다 주셨어요.
음! 무가 식으니까 맛이 난다. 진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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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아졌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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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어깨힘을 주게 할 거야? 아, 안 돼. 아. 가자. 시계. 아, 음, 뭐야, 안 돼. 음, 뭐야. 아, 홈매트 지금 꼽았어요. 이렇게 신기하죠? 이렇게 열어서 홈매트. 모기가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고, 지금 빨리 정리하는 이유가 멧돼지가요 요 앞까지 왔었어요. 방금 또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친구랑 좀 여러 명 캠핑, 캠퍼들 전화했더니 이 강아지들 때문에 온 걸 수도 있고 그냥 빨리 일단 정리하고 차 안으로 들어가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정리부터 급하니까 좀 정리하겠습니다.
아, 모기가 너무 많이 물어갖고 샤워했어요. 이제 들어가서 맥주 한 캔 정도 더 먹고 자려고요. 아니, 와, 모기가, 야, 난 이렇게 캠핑 다니면서 처음 물리네, 이 정도 모기는. 아, 앞으로 산에 올 때는 얘네들 둘 중에 한 마리만 데리고 와야겠어요. 왜냐면은 위험해. 만약에 멧돼지가 왔어. 와, 모기, 씨. 멧돼지가, 아우, 모기야. 습격했어? 내가 만약에 진짜 나도 모르게 쫄아서 내가 도망간다 쳐봐. 근데 춘향이는 백 퍼센트 나 살린다고 얘 공격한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때는요. 얘 나 살린다고 공격해요, 제가 봤을 때. 그럼 얘 멧돼지가 바로 그냥 물고 박는 거야, 이빨로. 그쵸? 와, 모기 보이세요? 와, 씨. 와, 씨. 춘향아, 차로 들어가자. 아, 미안, 미안, 미안.
우와, 우와, 오, 깜짝이야. 우와, 씨.
와, 소리 들리죠? 아, 종태야, 너무 심각해. 아, 심각해. 와, 너무 막, 지금 너무 심해, 지금. 어, 무서워. 어, 나 일로 좀 와줘봐, 빨리. 나 무서워. 같이 가자.
뭔 개소리야!
어. 와! 와! 이거 누구니? 아니, 보여줄 거면, 올 거면 확실히 좀 보여줘라. 컨텐츠 좀 하게. 어, 깜짝이야, 씨. 어. 어. 어? 어, 이거 봐. 또, 또 있잖아. 이거 봐. 빨리 와봐. 아, 그래? 와. 네. 오! 들리지? 들었지? 뭐지? 왜 여기서 안 가? 꿀아. 아, 꿀아. 아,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진짜. 지금 차문 다 열어놓고. 옥령아, 인사. 춘향이, 인사. 아이. 하, 밤새. 아. 어, 잠을 진짜 거 창문 다 닫아놓고 이불 안에 들어가서 얘네들도 더워하고 저도 더워하고 엄청 힘들게 잤어요. 아니, 바깥에 자꾸 야생동물인가 뭔가가 계속 앞에까지 오고, 그리고 제가 사료 갖다 테스트를 했거든요. 강아지 사료를 바깥에 넣어놓고 대박, 사료가 없어졌어요. 먹었다는 거지. 일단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빨리 정리 좀 일단 할게요. 하고 다시 카메라 켤게요. 자, 쉬다. 쉬어. 아, 못생겼다. 진짜 못생겼다. 아. 지금 여기가 너무 기분 나빠서 저는 다 정리했어요. 다. 여기가 너무 기분 나빠서 저는 저 밑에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제가 그, 일단 절로 넘어가서 정리를 좀 더 마저 하고 다시 두 번째 코스로 이동해야 됩니다. 아, 솔직히 컨디션 너무 안 좋아 지금. 눈 떠보니 비가 오더라.
저기서 일로 나와가지고 잤어요. 이게 왜냐면은 그냥 짐 다 때려놓고 여기다 일자로 해놓고 잤는데 여기서 어떻게든 잤어요. 하, 근데 비 오네. 아, 나 타프도 없고 산너미 목장을 가야 되는데 지금 타프가 없어요. 그래서 솔직히, 솔직한 말로는 그냥 집에 가서 지금 편집을 하고 싶은데 하, 돈 삼만 원을 넘게 예약을 해놔서 가야 돼요. 그게 맞는 거죠, 여러분? 아, 근데 내 새끼들 고생하는 것 같아서 그렇지. 솔직히 내가 고생하는 거지. 춘향이 몽룡이 춘향이 몽룡이 몽룡이 춘향이. 아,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냐. 술도 안 먹었는데. 아, 일단 알겠습니다.